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한글 디자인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공하려면 한글의 글로벌 인식과 디자인 측면에서의 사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한글, 즉 한국어의 문자 시스템은 그 독특한 구조와 미학적 특성으로 인해 세계 여러 나라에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한글 디자인 박물관은 한글의 아름다움과 다양한 디자인을 전시하는 공간으로 한글의 역사와 세련된 현대적 해석을 함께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박물관은 한글의 구조적 특성과 미적 가치를 강조하며 다양한 시대와 문화적 맥락에서 한글이 어떻게 사용되고 해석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박물관의 전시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구성 요소를 포함합니다. 세종대왕에 의해 창제된 이래로 한글이 어떻게 진화해왔는지에 대한 역사적 배경과 발전 과정을 소개합니다. 현대 디자인에서 한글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예술적 타이포그래피부터 상업 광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례를 통해 한글의 다양성과 유연성을 탐구합니다. 전 세계 디자이너들이 한글을 어떻게 해석하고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사례를 통해 한글의 글로벌 영향력을 강조합니다. 방문객들이 직접 한글을 사용해보고 다양한 디자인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워크숍이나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 박물관은 한글의 독창적이고 과학적인 설계뿐만 아니라 그 예술적 가치를 널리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한글의 매력을 이해하고 감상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글의 아름다움을 체험하고 싶은 방문객들에게는 서울 한글 디자인 박물관이 필수 방문 목록에 오르게 됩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 등장하는 한글 광고는 단순히 상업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한글의 독특한 디자인과 예술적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고들은 한글의 아름다움을 세계적인 무대에 전시하며 한글이 어떻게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타임스퀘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장소 중 하나로 여기에 게시된 광고는 수백만 명의 관광객과 지역 주민들에게 노출됩니다. 이는 한글을 글로벌 관객에게 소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한글 광고는 종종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어 시각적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한글 자체의 구조적 아름다움을 강조하고 그 예술적 가치를 잘 드러내줍니다. 한글 광고는 뉴요커들과 전 세계 관광객들 사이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이는 문화적 대화와 교류를 촉진하는 계기가 되며 한국 문화의 인지도와 이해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많은 한국 기업들이 타임스퀘어의 한글 광고를 통해 자신들의 브랜드를 국제적으로 홍보합니다. 이는 한글을 사용하여 강력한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전략적 수단이 됩니다. 타임스퀘어에서의 한글 광고는 따라서 단순한 광고를 넘어서 한글의 세계적 인지도와 문화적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글이 단지 언어의 한 형태가 아닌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파리에 위치한 동양문화박물관은 한글의 예술적 가치를 유럽에 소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물관은 한글을 사용한 다양한 예술 작품과 타이포그래피 작업을 전시함으로써 방문객들에게 한글의 독특한 미적 매력과 문화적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박물관은 한글 작품을 전시함으로써 동양과 서양의 예술적 요소를 통합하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관람객들에게 접근합니다. 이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 체계를 넘어 예술적 매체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전시되는 작품들은 한글의 구조적 아름다움을 기반으로 다양한 해석과 창조적 변형을 거쳐 제작됩니다. 이는 한글의 디자인적 유연성과 예술적 가치를 강조하며 전통적인 타이포그래피의 경계를 확장합니다. 박물관은 전시를 통해 한글의 역사와 개발 배경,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교육 프로그램과 워크숍을 통해 방문객들이 직접 한글을 체험하고 그 구조와 미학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합니다. 파리라는 국제적인 도시에서 한글 전시를 개최함으로써 한글과 한국 문화에 대한 글로벌 관심을 증대시키고 다양한 국적의 방문객들에게 한글의 매력을 알립니다. 동양문화박물관에서의 한글 전시는 한글이 전 세계적으로 어떤 예술적, 문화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창구입니다. 이러한 전시는 파리와 같은 글로벌 도시에서 한글의 아름다움과 독창성을 강조하며 더 넓은 문화적 교류와 이해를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도쿄 국제포럼은 일본에서 한글을 주제로 한 타이포그래피 및 디자인 전시를 자주 개최하는 중요한 장소로 한글의 독창적인 구조와 디자인 가능성을 일본 관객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한일 문화 교류의 중심지로서 한글의 미적 및 기능적 측면을 강조하며 일본 내에서 한글의 예술적 가치와 응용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도쿄 국제포럼은 한글 전시를 통해 한국과 일본 사이의 문화적 이해와 교류를 촉진합니다. 전시는 한글의 유니크한 디자인을 소개하며 일본 관객에게 한국 문화의 독특한 측면을 보여줍니다. 전시는 한글의 기본 구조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혁신적 디자인과 타이포그래피 작품을 선보입니다. 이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를 넘어 다양한 예술 및 상업적 용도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워크숍, 강연, 인터랙티브 전시 등을 통해 방문객들이 직접 한글을 체험하고 그 구조적 특성과 디자인적 아름다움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전시는 한글을 국제적인 무대에 소개하고 전 세계적으로 한글의 인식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일본 내에서 한글의 예술적 가치와 유용성을 인정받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도쿄 국제포럼에서 열리는 한글 전시는 한글의 미학적 특성과 디자인의 다양성을 일본 관객에게 선보이며 더 넓은 문화적 이해와 존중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를 통해 한글이 단순한 통신 수단을 넘어 국제적인 예술 및 디자인의 매체로서의 위치를 확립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매년 시월 구일 한글날을 기념하여 전 세계 다양한 도시에 위치한 한국문화원에서는 다양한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들은 한글의 창제와 그 의의를 축하하며 한글의 디자인적 가치와 교육적 중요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점을 둡니다.
방문객들이 한글을 배우고 직접 써볼 수 있는 워크숍을 개최하여 한글의 고유한 구조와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워크숍은 한글을 처음 접하는 이들에게 그 기초를 가르치고 보다 심화된 학습을 원하는 참가자들에게는 깊이 있는 지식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한글을 주제로 한 예술 작품과 타이포그래피, 디자인 작업들을 전시하여 한글의 예술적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이 전시들은 한글이 단순한 문자를 넘어서는 예술 작품으로서의 가치를 강조하고 창의적인 표현의 매체로서 한글을 소개합니다. 한글 디자인 경연 대회를 통해 전문가와 아마추어 참가자들이 자신의 창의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한글 디자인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대회는 참가자들에게 한글의 유연성과 다양성을 탐구하고 전 세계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독창적인 작품들을 창출하도록 독려합니다. 이러한 행사들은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 간의 교류를 촉진합니다. 방문객들은 한글을 통해 한국 문화의 깊이를 이해하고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한글의 중요성과 영향력을 인식하게 됩니다. 한글날 행사는 한글의 국제적인 인식을 제고하고 세계 곳곳에서 한글의 미학과 유용성을 알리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를 통해 한글은 국제적인 무대에서 더욱 존중받고 사랑받는 언어로 자리매김하며 다양한 문화적 맥락에서 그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진짜 놀랍네요. 한글 디자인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은 몰랐어요. 특히 서울의 디자인 박물관 전시가 인상적이었어요. 한글의 구조적 아름다움과 디자인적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다양한 국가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보는 것이 정말 흥미로워요. 파리 동양문화박물관의 한글 전시회에 다녀왔는데 한글만의 독특한 미적 감각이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예술입니다. 도쿄 국제포럼에서 한글 타이포그래피 전시를 봤는데 생각보다 현대적이고 창의적인 디자인이 많아서 놀랐습니다. 한글이 이렇게 멋질 줄이야. 한국문화원의 한글날 행사에 참여해서 직접 한글을 써보았는데 문자의 아름다움과 표현의 다양성에 감탄했습니다. 다음 행사도 기대됩니다. 한글 디자인 경연대회 작품들을 온라인으로 봤는데 젊은 디자이너들의 창의력이 빛나더군요. 한글이 이렇게 예술적이고 혁신적일 수 있다니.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본 한글 광고가 정말 멋졌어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한글, 정말 매력적인 문자입니다. 한글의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아 매우 기쁩니다. 세계 어느 곳에서나 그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파리에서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이 글을 읽고 나니 더욱 열심히 배워보고 싶어졌어요. 한글이 정말로 세계적인 문자인 것 같습니다. 태국에서 한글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한글의 미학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음 전시가 기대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